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자, 도를 저번에 했죠.
네.
도와 도청 소재지를 저번에 했기 때문에
9개의 도, 9개의 도청 소재지.
네, 그래서 이번에는 그걸 이어서 시. 근데 시 모든 시를 할 수는 없고요. 시 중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저번 시간에 얘기했었는데 좀 특별한 도시.
네, 두 개의 특별한 도시가 있었죠.
네, 그래서 그다음에 인구가 많아서 이제 한자 그대로 풀이하면 넓은 지역을 가지는 도시라는 뜻인데요.
그 다음에 예, 6개의 광역시.
그래서 네, 광역시. 예전에는 아마 부모님들 때는 아마 직할시라고 배웠을 수도 있어요.
정말 여러분 태어나기 한참 전이에요.
네. 네, 직할시라는 건 직접 관리한다는 그런 뜻인데요.
네.
네, 지금은 광역시라 부르거든요.
지금 광역시라고 돼 있지만 직할시랑 똑같이 예, 도에 포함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네네. 네.
예, 이 광역시는 또 특별시는 도와 같은 동급으로 서로 분리되어 있는 행정구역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우리 시를 한번 알아볼 텐데요. 특별시. 자, 이거는 우리 첫 시간에 얘기했었는데요.
네, 첫 시간에 이미 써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뭐, 모를 수가 없겠죠?
네, 우리나라의 수도고요.
네.
네, 정치와 경제의 중심지입니다.
네. 위치는 어디냐? 네, 위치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자, 위치는 예, 여기죠.
네, 위치는, 네, 여기입니다.
경기도 안에 예, 포함되어 있는데 경기도랑 완전 분리된 또 다른 하나의 행정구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죠. 네. 네. 이름은 특별시.
서울특별시입니다.
네, 서울특별시고요.
뭐 아마
자, 네. 뭐, 워낙 잘 아실 겁니다.
네, 네,
남산도 있고요. 그렇죠? 남산도 있고요. 뭐, 서울 남산도 있고요. 여기 국보 1호죠?
네.
네, 여기 남대문.
불타다가 다시 만들어졌어요.
네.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오면 제일 많이 가는 곳 중에 하나라고 하는 곳, 여기 경복궁.
네, 광화문의 뒤쪽에 보시면은 광화문 노죠.
네.
여기 세종대왕도 보이네요.
네. 네. 그 다음에, 네.
뒤쪽에 경복궁이 있고요. 우리의
네. 아주 서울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거듭나고 있죠.
네네.
네. 롯데타워, 롯땡타워라고 그러죠. 네. PPL 하면 안 되니까. 자, 서울 안에도 똑같이 우리나라 안에 경기도, 강원도 이런 게 있는 것처럼 서울시 안에서도 네, 행정구역을 나눠 놨는데요. 지금 우리 이 화면에서 보는 요런 구역입니다.
네, 시 안에는 구로 나눠집니다.
자, 네. 그러니까 광역시나 특별시 안은 구로 구역이 나뉘는데요. 자, 우리가 사는 구 어디인가요?
자, 우리는요, 서울을 이렇게 나눠서, 자, 우리도 동쪽과 남쪽에, 동남쪽으로 가면은 우리의 자랑스러운, 자, 송파구가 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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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송파구가 우리가 사는 구죠.
네.
그래서 서울시 송파구, 우리 행정구역은 서울시 송파구가 되고요.
예.
자, 이번에는 자, 또 다른 특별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생긴 지 얼마 되진 않았고요. 자, 여기 2번이라는 곳 별표 쳐져 있죠. 자, 여기 아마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요.
자, 여기도 특별한 도시.
이름이 뭔가요?
바로 세종이라는 <laughs> 이름이 붙여진 세종특별자치시라고 full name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세종특별자치시. 네, 이거 목적을 가지고 만든 도시인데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만들었느냐?
원래 우리 서울이 수도라서 정치, 경제, 행정까지 다 중심지였는데요. 이 중에서 너무 서울이 과밀화된, 한마디로 너무, 너무 서울의 모든 기능을 다 모아주니까 서울만 너무 잘 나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서 서울에 있는 행정 기능을 좀 빼내야겠다 해서
네, 정부 기능을 뺐죠. 정부가 대표해서 너무 서울에만 몰려있지 않고 우리나라 여러 지역 발전을 위해서 옮겨가겠다 해서 만든 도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거의 정부 기능을 하는 도시가 됩니다. 지금 세계적인 추세로도 이런 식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수도 도시를 뭐 새로 만들거나 행정 도시를 새로 만드는 편인데요. 그래서 행정 도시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세종 사는 사람들은 자기네들을 행복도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자, 보면 알겠지만, 네, 네, 행복도시가 뭐냐면요. 행정중심 복합도시입니다.
중심 복합도시에서 줄여서 행복도시.
네, 여기 있죠.
여기 있네요.
네, 행복도시라고.
행복도시라고 부르네요.
네, 이렇게 정부 청사들이 있고요. 네, 계획도시입니다. 여기 쭉 이렇게 일렬로 일렬로 정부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에는 두 개의 특별시가 있었습니다. 둘 다 뭐와 관련이 있냐면요. 정부 기능과 관련이 있는 도시입니다. 그래서 실제 수도가 있는 서울특별시, 그다음에 지금 많은 행정기능으로 실제적으로 담당하고 있는 세종특별자치시. 그래서 두 개의 특별시가 있고요. 이제 넘어가서요. 이제 광역시. 이제 아까 쌤들이 처음 힌트를 얘기했는데요. 광역시를 만드는 기준은 그냥 아무나 광역시를 시켜주는 건 아니고요. 어떤 조건이 되어야 되는데요.
인구가
네, 보통 많이 쓰는 조건이 인구가 많이 사는 도시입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인구가 제일 많이 사는 도시는?
당연히 서울이죠.
네, 서울입니다. 약 1000만, 950만, 60만이 산다 그러더라고요.
네, 많이 줄어들었어요, 근데.
네, 예전에 1000만이 넘는다 그랬는데요. 1000만 도시. 우리나라 인구가 제일 많은 도시는 서울이고요. 그러면 2등도 있을 텐데요.
네,
2등 도시가 어딘가요?
바로
그래서 우리나라 제2의 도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제 저쪽 바닷가에 있습니다.
네,
동남쪽으로 쭉 내려가면, 이렇게 쭉 내려가면 지금은 3번으로 표시된 도시거든요.
네, 네, 네.
여기가 바로
여기입니다.
부산입니다.
부산인데요.
네, 여기죠. 부산.
예.
아마 여행 가보신 분들도 많지 않을까요? 네, 우리나라 제2의 도시.
그래서 예.
네.
인구가 뭐 400만이 조금 안 된다고. 보통 부산 사람들 400만이라고 우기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우기더라고요. 근데 항상 좀 약간 부풀려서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laughs> 이거는 자, 여러분, 우리가 온라인의 장점이 뭐냐?
찾아보면 되죠.
바로 찾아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바로 찾아서 부산 치면 인구가 얼마인지 나옵니다. 예, 우리 선생님 말이 맞는지. 400만 확실합니까?
네, 저 예전에 부산 살았어요.
네. 아, 부산 살았어요?
예, 400만 부산 시민에 이렇게 불러
그거는 너무 옛날 아닙니까? 자, 부산. 아, 지금 검색이 잘 안 되고 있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부산이 있는데요. 부산 뭐가 유명하냐? 부산은 우리나라 제2의 도시라 그러기도 하는데요. 또 제1의 뭐뭐 도시라고도 하죠.
바로 항구가 있는 도시죠.
항구, 네, 부산은 항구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맛있는 것도 엄청 많죠. 역시 엄청 많은데요. 어묵, 아유, 가려야 되겠죠. 네. <laughs> 네, 어묵 아주 유명하고요.
네, 돼지국밥도 있고요.
밀면이라든지, 네, 네, 돼지국밥도 있고요.
네.
여기 해운대, 아주 우리나라 제일 유명한 그 해수욕장 중에 하나죠. 해운대.
여름에 가장 많은
이 대가 아닌데. 네, 해운대.
사람이 찾는 해수욕장입니다.
네, 해운대. 그다음에 요 불꽃 축제도 아주 유명하고요. 네, 광안대교 부산 아주 유명한 우리나라 제2의 도시가 됩니다.
광안대교가 보이죠. 네. 또 우리나라 지난 시간에 보령 머드축제 얘기했는데요. 부산에서는 또 비프라고 국제영화제가 있습니다.
네, 부산국제영화제도 유명하죠. 이런 식으로 아주 유명한 도시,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 어디라고요?
부산입니다.
부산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세 번째로 가볼까요?
세 번째, 여기 있는 곳입니다.
네.
자, 원래는 이곳이요, 우리나라 제3의 도시였는데 최근에는 바뀌었다는 뭐 얘기가 있습니다. 네, 실제로도 인구로만 따지면
맞아요. 네.
다른 도시가 인구가 더 많긴 한데요. 그렇지만 이곳이 전통적으로 그래도 예, 우리가 이제 항상 뭐 제3의 도시다 뭐 이런 식으로 불리는 도시입니다. 네.
은근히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자존심이 강해서요.
아, 그렇죠.
예.
이름이 벌써 나와버렸네요.
예, 바로 대구 광역시. 여러분들 아마 대프리카 이런 말 들어봤을 거예요.
대구광역시입니다. 아, 네.
예. 우리나라 여름에 또 더운 도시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아주, 네, 아주, 아주 덥습니다. 대구하면 뭐 이런 것들이 많죠. 컬러풀 대구라 그러는데요. 실제로 지금 우리나라가 이만큼 발전하는데 대구의 역할이 엄청 컸죠. 섬유 산업이라든지 이런 산업, 네, 많이 생겼고요.
네, 초반에 경공업을 중심으로 해서
그다음에 네, 국채보상운동도 있었고요.
국채보상운동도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 우리나라 동남쪽에 중심을 잡아주는 네, 부산과 대구라는 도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다시 다른 도시로 한번 가보면요.
네, 빨리빨리 가보시죠, 이제.
네.
이 도시, 네, 아까 우리 4번 대구가 인구가 역전됐다 그랬는데요. 바로 네, 이 도시하고 인구가 역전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인천광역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인천이 우리나라에서 인구가 세 번째로 많은 도시.
네, 맞습니다.
네, 인천은 아마 여러분들 웬만하면 한 번쯤은 다 가보셨을, 네, 지하철로 갈 수도 있고요.
예, 바로 지하철로 갈 수도 있고요. 또 뭐 공항철도로 연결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일단 외국에서 우리나라로 오려면 여기를 거칠 수밖에 없죠.
네, 바로 영종도에 있는 인천국제공항입니다.
뭐가 있죠? 네, 네, 인천 공항이 있죠. 네, 인천에 유명한 곳이 뭐 이런 곳이 있네요. 그 짜장면, 네, 짜장면이 중국 음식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 한국에서 만들어진 거라.
한국화된
네, 그 짜장면이 제일 처음 시작된 곳이 바로 인천이고요. 뭐 닭강정도 있고요. 월미도란 곳 아주 놀이동산 유명하고요.
디스코 팡팡으로 유명합니다.
네, 뒷방으로 아주 유명한 곳이죠.
예.
네, 우리나라의 관문 공항도 있고요. 예, 차이나타운도 있고 아주 서울에서도 하루 여행하고 오기도 좋고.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우리나라의 한 가운데 바로 중부지방의 대표적인 광역시 6번입니다.
네, 가운데 있는 도시입니다. 네, 네,
이곳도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광역시 중에 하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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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바로 대전입니다.
대전입니다. 원래 대전의 옛날 이름이 뭐였죠?
한밭.
네, 큰 대자에 한, 그 다음에 밭전자를 써서 그냥 큰 밭이 있는 곳이었는데요.
예.
네, 그곳이 네, 대전.
이걸 한자어로 그냥 대전이라고, 예. 그대로 풀이한 겁니다.
네, 우리나라 철도나 도로교통의 교통 중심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발전한 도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뭐 이건 정확한 정보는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똑똑한 분이 많은 동네가 두 동네가 있어요. 저기 관악산 밑동네랑요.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바로 대전입니다.
네.
네, 카이스트가 있는 동네죠.
예.
우리나라에서 과학 연구 분야가 제일 발달한 이 도시가 대전이라는 곳이고요. 우리나라 지금 우주산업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각종 첨단 산업에서 제일 중심지가 되는 이 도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대전, 교통중심지 대전이 있고요. 유명한 빵집도 하나 있고, 여기 우리 빵지순례를 하시는 선생님이 있는데요.
아, 예.
예, 빵지순례를 하시는 우리 고준 선생님이 아주 뭐 같이 가보기도 하고, 네.
아, 같이 가봤잖아요. 여기는, 여기 지금 티소 이렇게 있는데요. 티소가 뭔지 아세요?
튀김 소보루 아닙니까?
아, 예, 맞습니다. 예.
네.
튀김소보루가 유명한 성심당이라는 빵집입니다.
성땡당이라고 해주세요.
아, 예, 성땡당입니다.
<laughs> 네, 네, 성땡당이라고 해주세요.
예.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뭐 한번 드셔보실 거예요. 저기 서울의 백화점들에 있더라고요.
아, 네, 맞아요. 요즘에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네, 서울의 백화점에 있으니까. 자, 이제 넘어가서요.
자, 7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7번. 자, 전라도 쪽에 있는 광역시인데요. 전라도 쪽에 있는 광역시인데, 네, 여기는 빛골이라 부르죠.
네, 순 우리말로 빛골을 그대로 한자어로 이제 빛광, 에 골주 이렇게 해서 광주광역시입니다.
네. 한자어로 풀이하면요. 빛광, 골주 해서 네, 광주광역시입니다. 광주는 맛있는 게 많은 동네 맞죠? 네.
네.
그다음에 우리 지금 이제 민주주의 역사에서 네, 좀 이제 아픔도 겪었던 곳이고요.
5.18 광주 민주화운동.
민주혁명을 겪었던 네, 곳입니다.
예.
그래서 그다음 무등산이라는 곳도 있고요.
예, 여기 5.18 이제 기념 공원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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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런 전라도 쪽에 있는 인구가 많은 이제 광주광역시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아닙니다.
마지막 막내, 예, 막내 광역시입니다.
아, 마지막입니까? 네, 맞아. 네.
가장,
그래도 생긴 지 얼마 안 됐다 생각했는데 한 20년이 넘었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네, 네. 쌤이 어릴 때는 광역시가 아니었는데, 네, 광역시가 되었었거든요.
네. 예, 이분이 생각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 광역시 아니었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저도 그걸 겪었습니다. 예.
네, 여기가 어디냐면요.
울산.
울산이라는 곳입니다. 울산. 울산은 여러분들 뭐 잘 아실 텐데요. 이 울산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뭐가 발달한 도시죠?
뭐 공업도 발달했고요.
네, 공업 도시입니다.
또 저는 예, 생활 수준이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이게 공업 도시거든요. 아마 여러분들 이 길거리에 나가서 그냥 지나다니는 차를 한번 그냥 한번 세어보세요. 뭐 숫자를 세는 건 아니지만 <laughs> 세어보면 아마 10대 중 한 8대는 울산에서 아마 이 차가 만들어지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 바로 현땡.
네. 네, 현땡 자동차가 있는 곳이 바로 이 울산입니다.
예. 예.
현땡 자동차가 네. 좀 그건 좀 가려주세요.
아, 예.
네, 좀 <laughs> 네, 현대 자동차가 있는 곳이 울산이고요.
<laughs>
그다음에 요 밑에도 나오는데, 네, 중공, 화학공업.
중공업, 화학공업. 예.
여러분들이 쓰는 이런 각종 제품들이 석유화학 제품이라 그러는데요. 우리나라 석유화학도 제일 발달한 곳이고요. 그다음에 조선도 발달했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울산이 워낙 공장에서 계속 연기가 나오고 뭐 폐수 나오고 한 데서 돈은 많은데 살기는 좀 어려운 곳이라 그랬는데 요즘 울산이 엄청 노력해서 정말 깨끗한 도시로 거듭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뭐 지난번에 가보니까 뭐 새가 막 엄청나게 막 까마귀 막 <laughs> 수천 마리가 날라오는 또 축제도 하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이게 한번 수출탑, 공업탑인데요. 예, 우리나라는 그 수출 위주의 이제 산업 성장을 하게 되는데 울산이 엄청나게 큰 역할을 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울산, 그래서 공장이 워낙 많고 공업 도시이기 때문에 많은 인구가 들어오면서 이 광역시가 된 곳이죠.
자, 이렇게 총 우리가 예, 두 개의 예, 세종, 예, 이렇게 두 개의 특별한 도시, 예, 그리고 자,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자, 부산 광역시, 그다음에 대구 광역시, 그리고 서울 바로 붙어있는 자, 인천광역시,
네, 네, 이렇게 배웠는데요. 서울, 그다음에 세종 두 개의 특별한 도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성마, 네, 부산, 이것도 그다음에 네. 네. 아, 혹시 네네 인천하고요. 그다음에
예, 그다음에 이제 대전광역시, 그리고 전라도의 유일한 광주광역시, 그리고 마지막 막내 울산광역시까지.
대전광역시, 광주, 그다음에 울산광역시. 혹시 여러분 부모님들한테 혹시 이 노래 아는지 한번 물어보시겠습니까? 네, 예전에 요즘 트로트가 좀 인기 많은데요.
서울, 대전, 김혜연이었나요?
네, 김혜연이라는 가수가 여기 1번, 6번, 그다음에 4번, 3번이죠.
예.
요걸 쭉 이으면 우리나라 제일 큰은 아니고 우리나라 제일 유명한 네, 도로가 나옵니다.
경부라인.
요렇게 도로가 이어지는데요. 이 도시들을 이어서 노래를 불렀습니다. 무슨 노래인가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인가요?
네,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아하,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그 제목 찍고. 네.
<laughs> 한번 유튜브 한번 찾아보시거나 부모님들은 분명히 알고 계실 겁니다. 네, 서울, 대전, 대구, 부산, 그다음에 서울, 대전, 광주, 목포 뭐 이런 식으로 노래가 아마 있을 겁니다. 네, 그런 도시를 외울 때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쌤들은 이제 잘 모르게 되는데요. 예전에 광주하면 제일 유명한 연예인 누구였습니까?
저는 수지가 떠오르나요?
네,
국민 여동생인가요? 예.
국민 첫사랑이었죠.
아, 첫사랑인가요?
네, 네, 수지. 아니면 울산에서 제일 유명한 분은?
김태희.
김태희.
예.
뭐 이런 식으로. 아, 울산.
대구는요?
아, 대구는요? 대구 누군가요?
아이린이요. <laughs> 아, 예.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예.
아, 대구, 아, 대전 아닌가요? 아, 대구입니까?
대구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오빠들이 분명히 어디 출신들이 있을 겁니다. 네.
주로 이쪽이 인구가 많기 때문에 주로 광역시나, 예.
네, 네. 부산 출신의 여러분들 그 좋아하는 이제 아이돌 오빠들, 이런 식으로 아이돌 지도를 만들어 보면, 네, 어딘지 위치와 출신들을 외우기가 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 지역마다 좋아하는 아이돌들 얼굴을 붙이면, 네, 외우기 쉽지 않을까요?
예. 아, 뭐 이미 다 외웠을 것 같아요.
네, 네, 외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니까요. 네, 이렇게 우리 지금까지 확인한 9개의 도, 그다음에 그와 관련된 도청, 그리고
그리고 2개의 특별한 도시, 그리고 6개의 광역시를 모두 배워봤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이 이제는 선생님들이 아예 아무것도 안 쓰여진 지도, 이걸 빈 지도를 주고도 여러분들이 모두 다 쓸 수 있어야 되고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네, 그쵸.
예, 여러분 똑똑하니까요.
네네, 그쵸. 그래서 이제 우리 개학하면 다시 만나서 우리 온라인 수업 때 여러분들 공부했던 이 내용들을 가지고, 네, 조금 더 보충한 다음에 수행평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썼던 요 자료들을 그대로 가지고 등교해서 좀 공부한 다음에 다시 수행평가를 보면은 훨씬 더 쉬울 것 같고요. 아마 언니들도 많이 봤는데요. 그동안 뭐 이 수행평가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언니들은 거의 없었어요.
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리고 사회 공부를 하면서 또 2학년 되면 역사를 배울 텐데요. 우리나라의 뭐 어떤 도시가 어디에 있는지를 이렇게 알아야만 가장 기본이 되니까요.
또 나중에 선생님들이 얘기할 때 거기가 어딘지 알아들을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를 이렇게 그려서, 네. 네. 요거는 뭐, 없을 것 같네요. 네.
전화 오네요.
네네.
빨리 끝내라고.
네. 그러면 우리 온라인 계약을 했지만 우리 다음에 실제 우리 만날 수 있을 때 또 만나도록 합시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